나의 하루 한 줄 일본어 쓰기 수첩. 皆さんこんにちは 이현진입니다. 대망의 11번째 챕터에서는 형용사의 보통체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용사의 보통체는 친구나 가까운 사이에서 사용하는 です, でした 등이 붙지 않은 문체를 말합니다. 나 형용사의 경우에는 지난 챕터에서 배운 명사의 보통체와 거의 비슷하고요. 이 형용사는 기초 문장에서 배운 정중체 표현에서 です만 빼주시면 됩니다. 복습하신다 생각하시고 매일 편안히 들어주세요. 그럼 먼저 나 형용사의 보통체 표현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문장입니다.
木村さんは料理が上手だ。
방금 들으신 문장은 기무라 씨는 요리를 잘한다 란 뜻입니다. 나 형용사의 기본형은 그 모습 그대로 무엇 무엇 하다라는 비과거 긍정 보통체 표현이 됩니다. 上手다의 뜻은 잘한다가 되는 거죠. 그럼 잘합니다에 해당하는 정중체는 뭐였죠? 그렇죠. 上手です입니다. 우리 기초문장 11번째 챕터에서 배운 것처럼 好きだ, 嫌いだ, 좋아한다, 싫어한다, 上手だ, 下手だ, 잘한다, 못한다는 우리말로는 동사이기 때문에 요리를 잘한다, 요리를 좋아한다와 같이 잘하거나 좋아하는 대상을 목적격 조사, 을르를 사용해서 나타내지만 일본어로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좋아하거나 잘하는 대상을 목적격 조사 오가 아닌 가로 나타내게 됩니다. 때문에 요리를 잘한다를 일본어로는 料理を上手だ가 아닌 料理が上手だ라고 말해야 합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기무라 씨는 요리를 잘한다.
木村さんは料理が上手だ。木村さんは料理が上手だ。木村さんは料理が上手だ。
그럼 문장 만들어 보기 전에 나 형용사 몇 가지 복습해 보겠습니다. 잘한다, 上手だ. 못한다, 下手だ. 上手だ, 下手だ. 잘한다, 上手だ. 못한다, 下手だ. 좋아한다, 好きだ. 싫어한다, 嫌いだ. 好きだ, 嫌いだ. 좋아한다, 好きだ. 싫어한다, 嫌いだ.
편리하다, 便利だ. 불편하다, 不便だ.便利だ,不便だ. 편리하다, 便利だ. 불편하다, 不便だ. 그럼 이 단어들로 문장 연습해 보겠습니다. 기무라 씨는 요리를 잘한다. 木村さんは料理が上手だ. 기무라 씨는 요리를 못한다. 木村さんは料理が下手だ. 나는 J-팝을 좋아한다. 私は J-팝が好きだ. 나는 J-팝을 좋아한다. 私は J-팝が好きだ. 나는 J-팝을 싫어한다. 私は J-팝が嫌いだ. 한국의 지하철은 편리하다. 韓国の地下鉄は便利だ. 한국의 지하철은 편리하다. 韓国の地下鉄は便利だ. 한국의 지하철은 불편하다. 韓国の地下鉄は不便だ. 그럼 직접 말씀해 보세요. 나는 J-팝을 좋아한다.
私は J-POP が好きだ。
한국의 지하철은 편리하다.
韓国の地下鉄は便利だ。
기무라 씨는 요리를 잘한다.
木村さんは料理が上手だ。